그러니까 너무 이십 분별에서 너무 가격이 비싼 거야. 거기도 인정을 하지만 진짜 이거 큰맘 먹. 나중에 이걸 업으로 해가지고 <laughs> 운남이랑 예, 인연이 있었던 거지.
음.
응.
그래서 우리가 이제 아무튼 팔월쯤 돼서 아, 차 사업을 해야 되겠다 이제 생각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차 사업을 하려면 뭘 알아야 되잖아요. 근데 이제 마치 이제 거기 그 왕징 쪽에 있었거든요. 왕징 쪽에 우리가 베이징의 왕징 쪽에 있었는데 <clears throat> 그 근처에 이제 한국 사람이 하는 보이차 가게가 있더라고요.
음. 아.
예, 거기 가서 이제 그 사람들의 얘기 좀 많이 듣고 또 마리엔따오라고 이제 베이징에 있는데 거기 갔더니 이제 차 아마 차 그런 데 있는 거죠. 차 파는 데가.
음.
거기 갔더니 이제 그 초이다시라고 아, 아나 모르겠어요. 아무튼 그 거기가 있어가지고 그분들한테 이제 차도 얻어 마시고 이제 공부 좀 이제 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선 이제 돈 좀, 돈 좀 냈지 그때 그지?
아.
그럼 교육 냈지.
돈 그, 그때 내고서 이제 받았죠.
그거 공부한 그 중국 중국 이제 차에 대해서 공부를 했지.
그리고 팔월 달에 이제 교육받고 한국에 시월 달에 들어와서 바로 개업을 한 거예요.
음. 어, 바로.
<laughs> 이천육,
근데 이제
어.
이천육 년도.
여기는 이제 사업적으로 접근을 했죠.
예.
아, 이제 보이차는, 아, 보이차가 왜 좋냐니까 보이차가 이제 재고 개념이 없잖아요.
네. 음.
반대잖아. 이전에 이제 본인이 벤처를 해보고 했더니 일 년 지나니까 가격이 완전히 무너지고 그랬는데, 아, 이거는 일 년 지나면 가격을 올려야 되고 재고 개념이 없다는 거예요.
음. 더 올라가니까.
너무 괜찮은 아이템이라는 거지, 사업적으로.
음, 음.
근데 저는 사실은 뭐 제가 같이 사업을 하자고 할 이유가 없잖아요. 남편이랑 누가 뭐 사업하는 거 좋아하겠어요? <laughs> 전혀 아닌데 내가 이제 중국에 있다 보니까 차를 알게 됐잖아요.
음. 음.
왜냐면 조그마한 재래시장에 가도 이렇게 차관이 다 있어요. 그래갖고 뭐 장 보다가 힘들면 앉아갖고 가갖고 이런 데 차 마시고.
음.
근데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아, 나 한국에 가면 아무래도 이렇게 차회관 하나 해야 되겠어.
음.
부업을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이제 이 사람이 전자 쪽을 생각을 안 하고 차 얘기를 하길래 아, 차 사업 해야 되겠다.
음.
헉, 그래?
음.
그럼 우리 같이 동업해. <laughs> 나는 차를 이제 그때 막 너무 좋아했을 때라 중국에 가서 이제 차를 좋아하게 돼가지고 아, 그럼 우리 같이 합시다.
어, 네네네. 음.
이래가지고 이제 같이 이제 공부를 하러 다니고 마리엔트도 다니고 이제 밑에 운남에도 가고 <laughs> 이제 그렇게 된 거지.
곧 동업자가 되신 거네요.
<laughs> 동업자가 된 거예요.
아, 어.
그러니까 나는 진짜 차를 좋아해서 이제 같이 합류가 된 거지.
음.
근데, 근데 아무튼 그래서 오픈을 했는데
여기는
음.
실제로 이제 매장을 오픈한 거잖아요.
음.
매장. 그 수원에 타 했거든요.
음.
그 이제 오픈하고선 처음에는 이제 아는 사람들이 많잖아요. 식구들 뭐 <laughs> 아무튼 식구들한테 팔고. 근데 그게 뭐 팔리나요? 그거 얼마 지나서는 안 되는 거래 가지고 막 홍보 자체를 아무튼 버스 광고도 하고 막 전단지 돌리고 뭐 이거를 내- 뭐 내가 새벽에 일어나거든요.
음.
그래서 다 전단지 돌리고 했거든요. 그래서 사람들이 안 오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아, 이건 이제 큰일 났구나 이거. <laughs> 근데 아까 얘기했듯이 온라인 쪽에 그 교육을 받을 기회가 있어서 이제 교육을 받고 나서 딱 했더니 그게 딱 팔린 거예요.
음. 근데 그때만 해도 온라인 시장 굉장히 초반일 텐데, 이천팔 년이.
그렇죠. 초반 때죠. 보이차 키워드 광고 일, 이 노출하는데 이백 원, 삼백 원이면 됐었어요, 그때. 몇 명 있기는 하지만 키워드 광고 자체가 엄청 쌌던 거죠.
음. 그 인터넷 이용도 그때는 그렇죠.
그리고 지금은 엄- 엄청 비싸잖아요, 지금. 예, 뭐 저- 아무리 천 원 넘어야 적어도 <laughs> 뜨니까.
음. 음. 음.
그래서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뭐 온라인 쪽에 이제 광고 교육부터 해서 이제 많이 교육을 받았죠. 그래서 이제 상, 우리가 아무튼 개업하고 나서 한 사, 오 년 정도까지는 이제 둘이 하고 포장은 이제 우리 어머니가 하고 이제 셋이 했던
음.
가족 사업을 초반에.
거죠. <laughs> 어, 가족
그러세요. 아.
지금 여기 총 품목이 몇 가지 됩니까?
지금 한 뭐 한 이천 가지 정도 돼요.
이천 가지.
예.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매달 백 개 정도씩 더 추가되니까 이제 올 말 정도 되면 뭐 한 이천칠백, 팔백 가지가 되겠죠.
네.
그래서 이제 이거를 내가 생각은 한 오천 가지 정도까지 늘리면은 차에 관련돼 있는 상품들은 다 망라가 되지 않겠나 싶어요.
음. 음. 네네.
그래서 이제 지금 그쪽에 집중을 하고 있는 거죠, 우리가 상품 등록하는 거를.
그러면 상품 이제 엠디 분이 저 님, 아, 그러면 그 수급을 어떻게 하세요?
우리 이제 이제 전문의.
그러니까 직접 가서 그분들과 직접 이제 상품 보시고.
아, 가는 경우도 있고요.
네네.
때에 따라서는 뭐 저희가 뭐 전화로 해서 하는 부분도 있고.
음, 음,
근데 근데 이제 많이 중요한 것들은 거기 직접 이제 대표라든지 만나서 저희들이 이제 가격이나 이런 부분이 또 중요하잖아요.
네네. 네. 음,
그래서 그런 조율을 하죠.
네. 네. 근데 그게 뭐 이건 영업 비밀이실 것 같은데 그래도 물품 올리실 때 보시는 기준이 있으실 거잖아요. 그러니까 많으실 것 같은데 차예마을은 어떤 어떤 거를 보시고 하시는지 제가 이렇게 홈페이지 들어가서 이렇게 막 봤거든요.
음.
근데 혹시 이게 뭐 영업 비밀이시면 말씀 안 해주셔도 되는데.
아니, 우리가 아까 얘기했듯이
아, 그거 그건.
네.
차에 관련된 걸 모든 걸 다 하려는 거죠.
아, 그러시구나.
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뭐 선별하고 이런 부분은 아니고 다 하겠다는 개념이기 때문에.
음, 음, 네네. 어. 음, 음.
근데 단지 이제 품질에 대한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잖아요.
네.
그래서 품질 조금 조그마한 회사들은 품질 기준을 잘 모르는 경우도 많아요.
그렇죠. 예. 음, 음, 네네네.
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새싹보리 같은 경우도 이제 이렇게 하려다 보니까 뭐 제조 유기농 새싹보리인데도 불구하고 유기농 가공이 안 돼 있는 경우도 있는 거예요.
음, 음,
그래서 우리는 그게 안 된다.
음.
그래서 이제 그 어차피 농사 짓는 시는 분이 이제 제조까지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걸 우리가 가이드를 해주는 거죠.
네, 아, 아, 그러시구나.
그래서 예.
음,
그리고 뭐 이러한 저 도자기류나 예를 들어 가지고 이런 것들은 또 이제 어차피 실장님이 보시는 눈이 있으시잖아요.
네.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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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저희들이 품질적인 지금 사장님 말씀하셨듯이 이런 부분들은 저희들이 철두철미하게 검증을 하죠.
어, 네, 네.
그래서 그걸 바로 올리는 게 아니고 뭐 샘플 받아서 내부적으로 검토도 해서 최종 결정을 해서 가격이나 품질이나 이런 것들이 다 고려해서 저희가 선정이 되는 거죠.
음, 네. 네. 약간
계획으로 좀 준비하고 계십니까?
아니, 우리가 이제 그 차를 매달 지금 백 개씩 이제 상품을 지금 등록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장기적으로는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제 돌아다니는 모든 차들을 다 핸들링 하려고 하는 거죠. 그래서 누구나 이제 자기가 필요한 차를 이제 살 수 있는 곳이 이제 차예마을이 되게끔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.